조금 더 step by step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도 지금 급선회한 겁니다. 처음에 저는 유튜브라고 하니까 보통 제가 딴 데 유튜브 강의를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십, 삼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아, 여기에 학생들이 유튜브에 관심 있는 친구들 많이 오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정말로 저희 생각과 달랐어요. 그래서 저희도 갑자기 모바일로 바꾼 건데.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노루모이센이 영양문화원을 찾아왔는데요. 이곳 문화원에서 매주 수요일날 칠, 칠 회에 걸쳐서 유튜브 양성 전문과정을 교육을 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접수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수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좀 더 나은 콘텐츠를 또 영상을 제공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교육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수강생들이 상당히 많이 오셨네요.
저희는 영양군에서 주최하고 영양축제관광재단에서 주관한 저희 이공이일 영양문화아카데미 올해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어려운 발걸음 해주신 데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영양축제관광재단 축제추진위원장님이신 김서연 위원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늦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문화관광 아카데미를 여러 차례 분들까지 이렇게 많이 대기하고 계시는 상황인데 일곱 시가 다 되기 전에 거의 교실, 이 강의실이 다 차도록 참석해 주신 이 열기가 저희 이번 이 유튜버 양성 전문 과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좋은 성과를 저희는 기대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을 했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어, 유튜버 이 과정을 통해서 각자 개인에게도 도움이 되고 또 어, 나아가서는 저희들 바람은 영양군을 홍보하는 것, 거기에까지 이, 이 교육 과정이 어, 좋은 그 홍보, 영양을 홍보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 그런 교육이 되면, 되면 더 좋겠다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여튼 감사드리고요. 어, 끝까지 열심히 참석하셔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부터 칠 주 동안, 약 칠 주 동안 이제 수업을, 강의를 진행을 할 건데요. 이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또 이제 아쉽고 또 불편한 부분도 굉장히 많지만, 이제 그거에 발맞춰서 요즘에는 또 이제 비대면 콘텐츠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양군은 제가, 저도 이제 영양군에서 산 지가 이제 오 년이 넘어가지만 굉장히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영양군에는 굉장히 유능한 인재들이 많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제관광재단 사무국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이재입니다. 아, 저희가 이거 문화 아카데미를 이때까지 좀 해왔었는데 이번에 저희 재단에서 회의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 강의를 하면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했다가 저희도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또 참여해 주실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수업 준비를 미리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제 원래 전공이 영상을 하다 보니까 수업 준비를 하다 했는데 지금 연령대가 저의 생각이 완전 달랐어요. 저는 이십, 삼십 대, 뭐 십 대 이렇게 들어올 줄 알았는데 이게 열정이 너무 대단하신 분들 이렇게 많은 줄 알고 이번에 저희가 저도 원래 스마트폰으로 찍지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전문 방송 촬영 장비를 쓰고 그리고 핸드폰 말고 저는 고성능 피씨 가지고 편집을 했었는데 이 수업을 위해서 저랑 저희 재단 직원들 전부 다 지금 모바일로 엄청나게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어 제가 일, 이 강을 맡은 이유가 다른 외부 강사가 오게 되면은 여기 계시는 분들이 중간중간에 막히실 거예요. 이건 잘 모르겠다, 저건 잘 모르겠다. 책 나눠드린 거를 일단 저희 그 수업이랑 책이랑 비슷하게는 갔는데 좀 중간 부분, 부분부터는 완전 다를 겁니다. 어, 이 유튜버 컨텐츠에 대해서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에게 가장 필요한 능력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뭘까요? 자, 첫 번째는 일단 관찰력입니다. 일단 유튜브를 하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 계시는 분들이 유튜버를 좀 혹시 여기서 지금 유튜버, 유튜브 채널을 가지고 있으신 분 혹시 손 좀 들어주시겠어요? 혹시 채널 명이랑 구독자 수 좀 말씀드릴
노루모이샌 티비 구독자 이만 육천입니다.
아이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저, 저도 지금 영향 있으면서 노루모이샌 티비 열심히 보고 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다음, 네.
저는 타로 채널이요.
아, 타로 채널.
구독자 삼천 명.
어, 삼천 명.
돈도 받아요.
아, 노루모이샌 티비 저 지금 운영하시는 분은 정말로 열심히 하고 계세요. 저는 존경스러울 정도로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이런 것들은 유튜브에 대해서 저 오히려 나중에 심화랑 저희가 지금 수업자랑 조금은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린 걸 좀 바꿀 거예요. 그거는 나중에 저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찰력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통찰력입니다. 일단은 관찰을 그냥 저거다 하고 보는 거지만 통찰력도 있어야 돼요. 이 컨텐츠를 어떻게 할지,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사랑받을지, 어떤 많은 사람들이 볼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록력. 지금부터 유튜버를 하실 거면은 시작하시기 전에 일주일씩 시간 있잖아요. 저희가 강의 때. 지금 메모를, 핸드폰에 메모를 꼭 하세요. 어, 이런 거 좀 재밌겠다. 저런 거 좀 재밌겠다. 나 이거 찍으면 괜찮겠다. 이런 것들을 꼭 기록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책에 나와 있는 건데 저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저는 일단 실행이라고 봅니다. 이거를 생각으로 다 하고 실행으로 못 옮기면은 이게 누구나 다 하는 말인데 정말로 유튜버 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똑같습니다. 저도 일단 스마트폰으로 유튜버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저도 지금 이 강의를 하면서 저도 요즘에 조금 조금씩 좀 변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제가 전문가다 보니까 어디 가야 되면은 이런 핸드폰을 써야 되고 이런 장비를 써야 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저도 많이 변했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 케이비에스에 지금 보이시죠? 이 카메, 이 카메라가 옛날에 여섯 시 내 고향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은 이엔지 카메라라고 이게 그냥 풀 자, 촬영으로 화면 전환 효과 만들기. 그 다음에 에프피에스, 이건 뭘까요? 밑에 적혀있죠. 초당 프레임 수. 이게 frame per second, 이게 이거는 조금 중요한 거예요. 이게 요즘에 촬영, 자, 요즘 컨텐츠 트렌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저는 컨텐츠 트렌드, 지금 주로 보시는 거 저는 한 번씩 좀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주로 유튜브 어떤 거 보세요? 보세요? 아, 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메라 사용법에 대해서 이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근데 카메라 사용법 하기 전에 그래서 어떤 컨텐츠를 할지 지금부터 고민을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도 저기 뭐 말씀을 해주시, 저희한테 건의를 해주셨는데 지금 저희도 여기 계시는 분들이 채널을 진짜 만들어서 유튜브를 계속 꾸준하게 계속 제작을 하시게 되면은 저희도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저희 재단에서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육십 프레임은 나중에 조금 더 심화로 됐을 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삼십 프레임으로 돼 있으신가요? 모르시는 분들 손 그냥 들어주시면 돼요. 이게 동영상이 일단은 저희 카메라 한 다음에 그 다음 걸 얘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유튜브 채널 만들기가 그 다음인 것 같아요. 카메라가 되셨으면은 그만큼 저희가 컨텐츠를 양성하기 좋은 곳에 있어요.
여기서 배웠다가, 배웠다고 해서 할 수 있었다고 해도 이 문 밖에 나가면 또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도 참고가 많이 되겠지만 예를 들면 사진을 찍을 때 이 카메라에, 이 카메라를 가지고 어디서부터 글을 어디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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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찍는다는 것, 찍는다는 것까지 이 프린트라도 해주면 좋지 않을까. 그럼 집에 가서라도 그거를 보고 순서대로 해보면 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어떨까요?
알겠습니다. 그런 것도 저희가 염두에 두고 조금 더 step by step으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도 지금 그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말씀드리더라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안 받아오실 것 같아요. 그러면 네, 다음 수업 시간 때 일단 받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수업 방식을 저희가 일방적인 것보다 좀 쌍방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한 분 한 분씩 돌아다니면서 알려드리고 찍은 거 편집 어떻게 하는지 그런 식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금 이거는 진짜 뭐, 뭐 이론 하다가 끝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그렇게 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셨습니다.